저 그래프가, 그래프라고 하면 안 되구나. 또 그래프로 푸니까 방정식이 실근을 갖는데. 근데 상수 K의 범위를 구해서 이랬거든? 그럼 이런, 여기 도함수 활용에서 다 이런 구조였잖아. K를 독립시켜줘야 되잖아, K를. 근데 K가 뭐야? 붙어 있다고 지금. 2에 마이너스 X는 붙어 있으니까 K가 자유롭지 못하지. 그럼 자유롭게 시켜야 돼. 어렵지 않잖아. 2에 X를 곱해주면 되잖아. X 플러스 K. 2에 마이너스 X에다 2x 곱해주면 오른쪽은 0이 되니까 이제 뭐가 돼? 얘가 뭐가 돼? 1이 돼버리죠? 자유로워지네. 이게 중요한 거야. 수. 그러면 2의 x 곱하기 x는 마이너스 k 이렇게 놔두면 되겠네. 이걸 음수로 하는 것보다 이게 나으니까. 됐어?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? 끝났잖아, 이제. 요걸 fx 그래프라고 보고 요걸 gx 그래프라고 봤을 때 얘가 만나면 되잖아. 실근이 있다는 건 뭐야? 두 그래프가 만난다는 거냐. 얘가? 그럼 뭐가 하면 돼? 이 그래프만 그리면 되겠네, 이제. 이 그래프 그려서 얘가 어떻게 됐는지만 보면 되지? 이 그래프 개형 그리는 거잖아. 자, 그럼 뭐, 그래프 개형 뭐야? 일단 뭐야? 처음에 이렇게 미분이야, 무조건 일단. 극대 극소값이 어딘지 중요한 거니까. 처음에 미분이야? 그 뭐가 돼? 미분하고 내비두고 더하기 내비두고 미분하고. 그러니까 뭐야? 2x에 x 플러스 1. 그렇지. 그래프 그리는 거야. 빨리. 마이너스 1이군요. 극소값, 극대값을 갖는 곳이 어딘지 모르지만 마이너스 1이군요. 그지? 자, 그럼 뭐 마이너스 1일 때 빨리 넣어봐야지. 마이너스 1을 뭐가 돼? 2에 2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군요. 음수니까 여기, 그지? 그 다음 빨리 해야 될 게 뭐야? x가 0 넣어봐. x가 0 넣을 때 어디 지나갈까? 0 지나가네. 오케이. 빨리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준비를 하는 거야. 그 다음 뭐라고? 변곡점 어디 있나 살펴보는 거야. F2 prime. 변곡점 어딘지. 값, 뭐야? 미분하고. 그지? 내비두고. X 더하기 1. 내비두고. 미분하니까 어떻게 돼? 저 뭐야? 2x가 뭐야? X 더하기 2지? 오호. 변곡점 마이너스 이쪽에 있네. 이쪽에 있네. 신경 쓰지 마. 갑자기 올라갈 일은 없어. 이렇게 갈 거야. 그냥 많이 풀다 보면 이게 나중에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. 여러 번 풀면. 됐어? 자, 그럼 뭐가 돼요? 벌써 답을 내도 돼, 사실은. 근데 이건 뭐야? 문제풀이하고 연습하는 거니까. 다음에 뭐가 필요하니? 그렇지. 얘가 오른쪽으로 커지면 어떻게 갈까? 왼쪽으로 커지면 어떻게 갈까? 이거잖아. Limit. 이거잖아. X가 무한대로 갈 때, 플러스 오른쪽으로 갈 때는 어떻게 될 거냐 말이야, 얘가. 무한대, 무한대지. 그럼 뭐야? 무한대로 가겠네, 얘가. fx가 무한대로 간단 말이야. 빨리 그럼 무한대로 가는 거 이렇게 커진다는 거야. 커지면 커질수록 커지는.
얘가 이렇게 가거나 이러진 않겠지? 그럼 이렇게 가겠지, 이거. 너무 다 대부분 그렇잖아, 그지? 두 번째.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될 거냐, 이거야. 자, 이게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뭐가 돼? 2의 무한대분의 1 곱하기 뭐야? 마이너스 무한대지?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, 그지? 근데 뭐 얘가 뭐가 되니? 0으로 가잖아. 그러니까 0으로 가네? 아하, 이렇게 가겠네. 끝. 요 2에서 이렇게 꺾이나 봐. 이렇게 변곡점이 생기나 봐. 요런 그래프야. 됐어? 그럼 뭐가 돼? 마이너스 k가 왔다 갔다 할 거냐? gx 그래프, 그지? 그 마이너스 k가 뭐보다 크면 돼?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으면 해가 있는 거지? 그잖아. K의 범위 구하니까 k는 뭐가 돼? 쑥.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습니다.